아, 놀러 가고 싶다. 응? 콧바람이 쐬고 싶은 거야? 하루? 하루? 응? 콧바람이 쐬고 싶은 거야? 그렇구나. 응? 콧바람이 쐬고 싶은 거야? 아, 맞다. 하루야, 너 화장실 안 갔다 왔잖아. 하루, 화장실 갔다 와야 되겠다, 너. 아. 음. 어, 아, 어디 좀 가려고.
일 킬로미터 앞 휴게소가 있습니다. 경부선 마지막 휴게소입니다.
거의 다 와가, 이제. 어, 근데 뭔가 좀 허전한 것 같다. 아, 맞다. 하루, 거의 다 와가는데. 뭐, 알아서 오겠지, 뭐.
어디 가시냐고요? 어디 가시냐니까요? 말 없으면은 일단 출발할게요. 나도 바쁘니까. 알았죠?
응?
어? 호야, 하루야. 아, 정말 어떻게 왔어? 어? 너 내가 너 찾아올 줄 알았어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들어가자.
벌써
야, 잘했는데.